생강차 한 잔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건강차가 되지만 누군가에게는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강차를 즐겨 마시고 있죠. 건강에 좋다는 이유 하나로 매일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지금 당장 생강 섭취를 멈춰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생강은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떨어뜨리고 혈액을 묽게 만듭니다. 우리 몸의 수치에 직접 개입하는 강력한 생리작용을 하는 식품입니다. 이미 약으로 혈압, 혈당, 혈액 응고를 관리하고 계신 분들이 생강까지 습관적으로 드시면 약과 생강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수치가 과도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저혈압, 저혈당, 출혈 위험이 높아집니다. 갑작스러운 어지러움, 식은땀, 이유 없이 드는 멍, 멈추지 않는 코피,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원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매일 건강을 위해 드시던 생강차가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생강을 무조건 먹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확히 어떤 몸 상태에서 생강을 먹으면 안 좋은 건지, 어떤 약과 겹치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생강이 오히려 큰 도움이 되는지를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생강을 먹어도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이 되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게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생강이 왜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생강이 우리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생강의 핵심 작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생강은 혈관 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혈관을 넓힙니다. 혈관이 넓어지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이것이 생강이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려진 이유입니다. 둘째, 혈당을 떨어뜨립니다. 우리 몸이 포도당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 결과 혈당이 낮아집니다. 인슐린 분비를 늘리고 식욕을 감소시킵니다. 최근 다이어트 주사로 화제가 된 그 성분과 같은 작용을 하는 거예요. 셋째, 혈액을 묽게 만듭니다. 생강 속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막습니다. 피가 엉기는 것을 방지하는 거예요. 일부 연구에서는 이 작용이 아스피린보다 강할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생강은 혈압, 혈당, 혈전. 이 세 가지를 모두 낮춰주는 효과를 줘요. 건강한 분들, 약을 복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좋은 효과가 되겠죠. 높은 수치를 자연스럽게 낮춰주니까요. 하지만 이미 약으로 이 수치들을 관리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돼요. 약도 수치를 낮추고 생강도 수치를 낮추면 어떻게 될까요? 필요 이상으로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을 이중하강이라고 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데 생강차까지 마시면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져서 어지러움증이 생기는 거예요. 당뇨약을 드시는데 생강차까지 마시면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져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항응고제를 드시는데 생강까지 섭취하면 혈액이 과도하게 묽어져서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문제는 생강 자체가 아닙니다. 생강과 약이 겹칠 때 발생하는 과도한 작용이 문제인 거죠. 이것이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정확히 어떤 조건에서 생강이 위험해질까요? 첫째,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입니다. 혈관을 확장하거나 혈압을 낮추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생강 섭취에 주의가 필요해요. 둘째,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이세요. 혈당을 낮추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생강과 같이 드시면 저혈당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세요. 셋째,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이신 분이세요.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생강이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예방 목적으로 약을 드시는 분입니다. 실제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예방 차원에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런 경우 생강까지 더해지면 정상 수치 아래로 떨어질 위험이 커져요. 다섯째, 생강을 매일 습관적으로 섭취하시는 분이세요. 가끔 한두 번 마시는 것과 매일 마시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이런 조건들이 겹쳐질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저혈압 증상이 나타나요. 일어날 때 어지럽고 시야가 흐려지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고 머리가 멍해지고요. 출혈이 증가합니다. 멍이 쉽게 들고 코피가 자주 나고 잇몸에서 피가 나기도 해요. 중요한 것은 이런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오늘 갑자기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원인을 찾지 못하는 상황이 많이 생겨요. 나이 탓으로 돌리거나 그냥 컨디션이 안 좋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거죠. 하지만 원인은 확실한 거예요. 약과 생강의 이중 효과 때문이죠. 이제부터는 각 약물별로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이 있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실 거예요. 우리나라 60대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세요. 혈압약의 작용 원리는 간단해요. 혈관을 넓혀서 혈압을 낮추는 거죠. 생강도 똑같은 일을 해요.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춰줘요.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필요 이상으로 넓어지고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집니다. 특히 위험한 경우는 이런 분들이세요. 혈압이 원래 그렇게 높지 않은데 약을 드시는 분들 있으시죠? 나이가 들면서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어요. 그런데 140 정도만 나와도 약을 처방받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런 분들이 생강차까지 매일 드시면 혈압이 90 이하로 떨어질 수 있으신 거예요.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기립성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앉았다 일어설 때, 누웠다 일어날 때 갑자기 핑 도는 느낌 아시죠? 시야가 흐려지고 눈앞이 캄캄해지거나 아른거리는 느낌이 들어요.
심박수가 증가하고 혈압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심장을 더 빨리 뛰게 만들어요. 그래서 심장이 두근거리게 되는 거죠. 무기력감이 심해지고 온몸에 힘이 없고 기운이 빠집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생강 섭취를 즉시 중단하셔야 해요. 하지만 절대 약을 마음대로 중단해서는 안 되세요. 약은 의사 선생님 지시대로 계속 복용하셔야 해요. 생강을 먼저 끊고 혈압을 며칠간 측정해 보시길 바래요. 생강을 끊으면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혈압이 다시 안정되세요. 그렇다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생강을 절대 먹으면 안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대신 지켜야 할 게 있으세요. 혈압이 정말 높으신 분들, 160 이상 나오시는 분들은 생강이 도움이 되실 수 있으세요. 다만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것이 안전하세요. 혈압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시면서 드신다면 괜찮아요. 집에서 혈압계로 아침 저녁 재보시고 떨어지는 추세가 보이면 생강을 줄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체크해서 확인하시는 거죠. 수치를 확인하면서 조절하는 거예요. 당뇨 관리를 위해 약을 드시는 분들도 생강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세요. 생강이 혈당을 낮춘다는 것은 여러 연구를 통해 확인된 사실입니다. 생강은 우리 몸이 포도당을 더 많이 사용하게 만들고 인슐린 분비를 늘립니다. 당뇨약도 같은 효과를 주죠. 혈당을 낮추는 거예요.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위험한 상황은 이럴 때예요. 공복에 생강차를 드시는 경우입니다. 밤새 아무것도 드시지 않아서 혈당이 이미 낮아진 상태에서 생강까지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다이어트 목적으로 생강차를 과하게 섭취하시는 경우입니다. 생강이 신진대사를 올려준다는 말을 듣고 하루에 여러 잔씩 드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당뇨약을 드시면서 이렇게 드시면 진짜 위험해요. 저혈당 증상은 이렇게 나타나세요. 손이 떨리고 미세하게 후들거리는 느낌부터 심하게 떨리는 경우까지 다양해요. 식은땀이 나고 특히 등과 이마에서 땀이 줄줄 흘러내려요. 머리가 멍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생각이 흐릿해집니다. 심한 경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심각한 응급 상황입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이 바로 저혈당입니다. 고혈당은 서서히 문제를 일으키지만 저혈당은 갑자기 위험한 상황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생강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생강은 보조수단으로 드셔야 해요. 주된 치료는 약으로 하시고 생강은 가끔 드시는 정도로만 섭취하시면 돼요. 생강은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해요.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가 적당합니다. 혈당 수치를 자주 확인하셔야 해요. 생강차를 드시기 전후로 혈당을 측정해 보시고 떨어지는 게 보이면 즉시 생강을 줄이셔야 해요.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사탕이나 주스를 드시고 생강 섭취는 무조건 중단하셔야 해요. 심장질환, 뇌졸중 예방을 위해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 약들의 목적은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혈소판이 뭉쳐서 피떡을 만드는 것을 방지하는 약이죠. 그런데 생강도 똑같은 작용을 해요. 생강 속 진저롤 성분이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줘요. 일부 연구에서는 이 효과가 아스피린보다 강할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약도 혈액을 묽게 하고 생강도 혈액을 묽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과도하게 묽어져서 응고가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살짝만 부딪혀도 시퍼렇게 멍이 들고 멍이 오래갑니다. 코피가 자주 나고 잘 멈추질 않아요. 한 번 나면 10분, 20분씩 지속돼요. 양치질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나기도 해요. 또 작은 상처인데 피가 멈추질 않게 돼요. 면도하다 베인 상처, 종이에 베인 상처인데 피가 멈출 생각을 안 해요. 더 위험한 건 내부에서 일어나는 출혈이에요. 외부 출혈은 눈에 보이니까 대처할 수 있지만 몸 안에서 일어나는 출혈은 모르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위장출혈, 뇌출혈 같은 심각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혈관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그렇다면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생강을 절대 먹으면 안 될까요? 약은 절대로 마음대로 중단하시면 안 되세요. 의사가 처방한 약은 반드시 지시대로 복용하셔야 해요. 생강 섭취를 중단하거나 드시더라도 아주 소량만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멍이 자주 들거나 출혈이 안 멈추면 즉시 생강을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셔야 해요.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생강보다는 다른 따뜻한 차를 드시는 것이 안전하세요. 생강이 소화에 좋은 건 맞아요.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생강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위장 상태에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 절대 생강을 드시면 안 되는 위장 질환이 있습니다. 먼저 위궤양이 있으신 분이세요. 이미 위벽에 상처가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 매운 성질의 생강이 들어가면 상처를 더 자극하게 돼요. 그리고 위축성 위염이 있으신 분이세요. 위벽이 얇아져 있는 상태에서 생강의 자극이 가해지면 염증이 악화될 수 있어요. 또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경우예요. 생강이 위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어서 역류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인후염이나 목 통증이 심한 분도 있으세요. 생강의 매운 성분이 목을 더 자극해서 통증이 악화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구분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생강차를 드실 때 약간 얼얼한 느낌이 드는 것은 정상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요. 하지만 마시고 나서 속이 쓰리거나 통증이 명확히 심해진다면 그것은 내 위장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이럴 때는 드시면 안 되세요. 건강한 위장을 가지신 분들, 단순히 소화력만 조금 떨어지는 분들에게는 생강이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밥맛이 없을 때, 속이 더부룩할 때 생강차 한 잔을 드시면 소화가 잘 되니까요. 하지만 이미 위장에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셔서 내 위장 상태를 정확히 아시는 것이 중요해요. 만약 위궤양이나 심한 위염이 있다면 생강차 대신 대추차나 매실차 같은 순한 차를 드시는 걸 권장해드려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생강이 위험한 식품처럼 느껴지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생강이 정말 필요하고 큰 도움이 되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세요. 먼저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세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겨울만 되면 손발이 꽁꽁 어는 분들에게 생강은 큰 도움이 되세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감기나 독감이 자주 걸리는 분들이세요. 면역력이 약해서 환절기마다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생강은 면역력을 높여줘요. 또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효소가 줄어들어 밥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한 분들에게 생강은 소화를 도와줘요. 기력이 약한 어르신들, 자주 피곤하고 기운이 없는 분들에게 생강은 활력을 북돋워줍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약을 복용하지 않는 분들이어야 해요. 혈압, 혈당, 혈액 응고에 문제가 없는 분들이셔야 해요. 이런 분들에게는 생강이 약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건강을 돕는 좋은 식품이 됩니다. 건강한 분들에게는 생강이 정말 좋은 효과를 주지만 이미 약으로 관리하고 계신 분들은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생강을 드셔도 되는 분들을 위해 부작용 없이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건 생강만 단독으로 우려서 드시지 마세요. 자극이 너무 강합니다. 공복에 절대 드시지 마세요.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것이 아니에요. 생강에 대추를 함께 넣어주세요. 대추가 생강의 자극을 완화시켜줍니다. 생강의 매운 성질을 대추의 단맛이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더 좋은 궁합은 생강, 대추, 인삼을 함께 넣어 끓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면역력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면서도 균형이 잡힙니다. 식후에 따뜻하게 드세요. 차갑게 마시면 생강의 효과가 떨어져요. 매일 드시지 마시고 몸 상태를 보면서 드세요. 몸 상태가 좋을 때 드시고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쉬었다가 드시면 돼요. 생강차를 만들 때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생강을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10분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고 자극이 강해집니다. 생강 양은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 500ml 기준입니다. 꿀을 넣으실 때는 차가 조금 식었을 때 넣으세요. 뜨거울 때 넣으면 꿀의 영양소가 파괴되거든요. 이렇게 드시면 생강의 좋은 효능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생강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음식과 건강기능식품들도 함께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세요. 마늘도 혈압을 낮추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요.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마늘도 과하게 드시면 안 되세요. 계피도 혈당을 낮춰줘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이 계피를 많이 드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으세요. 강황도 혈액을 묽게 만듭니다.
요즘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많지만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드실 때 조심하셔야 해요. 건강기능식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메가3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죠. 항응고제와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올라가요. 은행잎 추출물도 혈액순환을 개선한다고 많이 드시는데 이건 역시 항응고제와 겹쳐서 드시면 위험해요. 홍삼도 혈압과 혈당에 영향을 줍니다. 관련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이 필요하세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하나하나는 다 몸에 좋은 것들인데 약과 겹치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약을 드시는 분들은 건강식품이나 한약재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 귀찮더라도 내 몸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약과 겹치는 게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생강은 치료제가 아니에요. 보조식품이죠. 병을 고치려고 생강을 드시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는 거잖아요. 생강을 드셔도 되는 분들을 위해 계절과 상황에 맞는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계절마다 다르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봄철에는 감기 예방 목적으로 드세요. 환절기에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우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생강차를 드시면 도움이 돼요. 여름철에는 냉방병 예방으로 드세요. 에어컨 바람으로 몸이 차가워졌을 때 따뜻한 생강차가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단, 더울 때 억지로 드시지는 마세요. 가을철에는 소화 도움 목적으로 드세요. 가을은 입맛이 좋아지는 계절입니다. 많이 드시고 소화가 안 될 때 생강차가 도움이 돼요. 겨울철에는 체온 유지 목적으로 드세요. 손발이 시린 분들은 겨울에 생강차를 드시면 몸이 따뜻해집니다. 상황별로도 다르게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는 생강을 조금 진하게 우려서 드세요. 생강, 대추, 팥뿌리를 함께 넣고 끓이면 더 좋아요. 소화가 안 될 때는 생강을 얇게 저며서 꿀에 재워두세요. 이걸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소화가 잘 됩니다. 멀미를 할 때도 생강이 도움됩니다. 차를 타기 전에 생강차를 조금 드시면 멀미가 덜해져요. 몸살 기운이 있을 때도 생강차를 드시면 좋아요. 관절이 쑤시고 몸이 무거울 때 생강차를 드시고 푹 쉬면 돼요. 생강은 누구에게나 좋은 재료가 아니라 내 몸 상태에 맞을 때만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건강은 정보가 아니라 판단입니다. 정보를 많이 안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정보를 내 몸에 맞게 적용할 줄 알아야 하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그런 판단력이 생기셨길 바래요. 생강을 먹을지 말지 이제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